너 같은 여기서 죽어도 아무 일도 없어. 빨리 불어. 나는 더 이상 인간이기를 포기했다.
아,
만약에 피해자의 입장이라면 이거 폭로할 수 있었을까? 어때?
아 나라면 못 밝힐 것 같아.
못하겠죠.
이게 사실 지금도 쉬운 일이 아니야.
네.
근데 이때는 사십 년 전이야.
여성이 성폭력 피해 사실을 드러낸다?
손가락질 받을 것 같고.
오히려 그럴 수도 있는. 게다가 가해자는 경찰이야.
경찰이야.
하지만 이런 절망적인 상황에서도 인숙 씨의 마음은 명확했어.
폭로에 관련해서는 그냥 저로서는 선택할 수밖에 없는, 그러니까 굉장히 명확한 일이었어요.
나는 폭로한다. 세상에 이 일을 알리자.
왜? 내가 침묵하면 그 처참한 짓을 누군가에게 되풀이할 테니까. 그래서 만나게 된 사람이 바로 조영래 변호사야.
아, 그런 거였어.
음.
그렇게 검찰 조사가 시작된 지 열흘째, 그냥 드디어 경찰 중에 한 명이 자백을 했어요.
상황이 이제 반전이 이루어지겠구나.
자, 이 말대로라면 이제 곧 문경장이 구속되고 인숙 씨는 석방될 거라는 희망적인 소문도 들려.
칠십이 번 변호사 접견. 인숙 씨가 설레는 마음으로 접견실로 들어갔어. 조변과 변호사들이 기다리고 있었어.
음.
방금 검찰 수사 발표 났어요.
무슨 일인지 표정이 어두워. 그리고는 조용히 신문을 내밀어.
아, 검찰 성적 모욕 없었다. 권양의 고소 사실 중 문경장의 성적 모욕을 가했다는 부분은 인정할 수 없으나 폭언, 폭행을 했다는 부분은 일부 사실이 인정된다고 수사 결과를 발표했다.
그나마도 우발적으로 저지른 실수다.
정말 쥐어박고 싶네요.
검찰은 문경장을 기소유예 처분한대. 죄는 있지만 그게 가벼워서 재판에 안 넘긴다. 아무런 법적 처벌을 안 한다는 거지.
끔찍한 일이다 정말.
더 기가 막힌 건 검찰 발표 뒤에 나온 공안 당국의 분석이야.
권양은 급진 좌경 노선을 신봉하는 행동대원으로서 목적 관철을 위해서는 어떠한 방법도 서슴지 않는 행태를 보이고 있다.
혁명을 위해서는 성도 도구화, 즉 좌경 의식화된 학생들은 성을 하나의 수단으로 사용하고 있다.
혁명을 위해 성까지 도구로 삼는 급진 좌경 세력, 즉 빨갱이래. 석방을 위해 없는 성고문 사실을 꾸며냈다는 거야. 그렇게 열심히 수사한 검찰이 왜?
경로를 바꿨는가?
그러게.
윗선에 뭐가 있었겠지요.
그렇지. 보이지 않는 손이 있었던 거야.
수사 결과 발표 직전에 회의가 열렸어.
이른바 관계기관 대책회의.
청와대, 안기부의 검경 수뇌부들이 다 모여.
그렇지 않아도 지금 시국이 어지러운데 그 성고문했다고 발표되면 그거 어떻게 되겠어요?
이러다 나라 망하면 당신이 책임질 거요?
사건을 덮어야 한다는 의견이 다수야.
아,
결국 전두환 대통령에게까지 보고가 올라가.
진짜?
음.
기소와 기소유예 의견이 있는데 둘 중 뭐로 할까요?
기소유예로 해.
그렇게 각하의 결정대로
어제 야근했나?
칼퇴했습니다.
많이 피곤해 보이는데.
컨디션 최고입니다.
자네 본인부터 좀 챙겨.
라는 말을 들었다면 그건 피부 때문.
자,
생기 있고 활력 있게 피부 피로 한 방에 풀자. 우로스.
검찰은 수사 결과를 발표한 거야. 이렇게 절망적인 상황에서 조영래
조영래 변호사가 나섰어.
그렇지. 그, 그냥 이대로 있을 수는 없으셨겠지.
응, 그치.
사건의 진상을 우리 손으로 직접 알립시다. 조변은 이 고발장을 복사해서 뿌렸어.
어, 뭐야, 약간 호외처럼?
그렇지.
워낙 이거는 뭐 진실로서 믿을 수밖에 없도록 또 그것도 굉장히 설득력 있게 딱 한 장에 십만 부를 인쇄를 해가지고요. 전국적으로 배포를 했죠.
확실히 효과가 있었어.
역시 세상은 여전히 또 빛이 있었군요.
고발장을 읽고 분노한 사람들이 거리를 가득 메웠어.
천구백팔십육 년 십일월 이십일일 새벽. 몇 시간 후면 인숙 씨의 재판이 열려. 공문서, 사문서 위조죄에 대한 결심 공판이야. 조변의 책상 위에는 자료들이 어질러져 있고 재떨이엔 꽁초가 수북해. 왼손엔 담배를 들고 오른손으로 글을 써내려가. 변론서를 쓰는 중이야. 자, 이게 바로 조변이 쓴 변론서야.
고민이 보인다. 어떻게 해야 어떤 결정적으로 이걸 전달할 수 있을지가.
조변은 그렇게 완성된 원고를 들고 법정으로 향했어.
수의를 입고 포승줄에 묶인 채로
인숙 씨가 피고인석에 앉았어. 그 옆인 변호인석에는 조영래 변호사가 앉아있어. 자, 변호인, 최후 변론하세요.
조변이 자리에서 일어섰어.
국가가, 사회가, 우리들이 그녀에게 무엇을 하였으며 지금까지도 하고 있는가에 대하여 이야기하고자 합니다.
그리고 눈물 없이는 상기할 수 없는 권양의 투쟁, 어떤 오욕과 탄압으로도 끝내 꺾을 수 없었던 그 불굴의 용기와 진실을 위한 눈물겨운 헌신에 대하여 이야기하고자 합니다.
변론을 들으면서 인숙 씨는 눈물을 흘렸어. 처음으로 위로받는 느낌이었대.
음, 음.
그리고 인숙 씨뿐만이 아니야. 방청객들도 훌쩍이고 변론서를 읽는 조 변호사도 눈물을 흘렸대.
음.
몇 번이고 목이 메었어.
변론 너무 잘 쓰셨고 저에 대한 깊은 책임감, 애정 이런 것들이 또 담겨 있었던 것 같고요. 어. 그 변론은 굉장히 위로가 되는 그런 변론이었죠. 음.
재판 결과는 어땠을까?
무죄 줘라.
아니, 당연히 이거는 뭐 무죄가 돼야지.
피고 권인숙에게 징역
징.